말세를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 이런 제목으로 오늘 새벽에 잠깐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말세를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 말세, 세상의 끝이란 말이죠. 어, 성경적 말세의 정의는 일차적으로는 예수님의 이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말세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인식하는 이 말세는 그야말로 예수님 재림 직전에 소위 예, 말세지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넓은 의미에서 말세는 바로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오실 때부터 말세란 말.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이 말세가 시작이 된 거고요. 어, 그러나 오늘 이 시대는 그야말로 모든 현상, 자연현상, 국가현상, 그야말로 이 사람의 품성, 타락상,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노아의 시대와 같고 소돔 고모라 시대와 같은 그야말로 이 말세가 됐다는 사실, 이걸 우리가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특별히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해석을 이 무화과나무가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모든 나무는 모든 나라들을 이렇게 상징하는 것으로 봅니다. 즉 세계 열방을 가리킨다는 말이에요. 모든 나무를 보라고 한 것은 그야말로 이제 모든 나라에 대해서 예언한 것이 다 성취되어 나가는 것을 영안으로, 영적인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눈으로만 볼 때는 뭐 아이티 기술이 발전하고 앞으로 뭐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이상적인 사회가 건설될 것 같은 착각을 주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이면을 바라보고, 어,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 바로 분별하는 영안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무화과나무의 징조는 우리가 아는 대로 무화과나무 이스라엘을 가리킨데, 이스라엘은 이 에이디 칠십 년 나라가 망한 다음에 약 이천 년 동안 흩어져 있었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갑자기 이스라엘 나라가 유엔의 인정하에 독립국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이 무화과나무가 무화과나무의 징조란 말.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볼 때 이제는 이 그거 한 가지만 봐도 이제 예수님이 재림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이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무화과나무의 가지가 연해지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그랬는데, 이 무화과나무에 가지고 연해지고 잎사귀가 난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국권이 회복되고 또 그 민족이 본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을 가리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독립했고 많은 나라에 흩어져 있던 유대 민족들이 조국 팔레스틴에 와서 소위 정착촌을 건설하고 소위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로 돌아오라는 이 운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메시아가 오시면 이 시온으로 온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복음 전도의 캐치프레이즈. 모든 나무, 세계 열방도 이제 이 하나님의 예언한 대로 다 성취되어 나간다는 것. 그러므로 이 말세의 징조를 볼 줄 아는 눈을 갖는 거 중요하다는 그 이면을 볼 줄 아는 것. 이 무화과나무의 징조가 다 이루어졌고 세상 모든 열국에 대한 징조도 다 이루어져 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 재림이 가까운 줄 알고 깨어서 어, 환난을 통과하고 또 예수님 재림 준비를 잘해야 할 걸 가르치고요. 오늘의 요절은 거의 삼십사 절이에요. 말세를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 이런 이 말세를 정말 인식한다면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삼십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세 가지. 방탕하지 말라는. 두 번째는 술 취하지 말라는. 세 번째는 생활에 염려하지 말라는 말. 이런 거 하면은 마음이 둔해진다고 했습니다. 우리 심령이 좀 하나님의 이 역사에 센시티브해야 되겠는데, 주밀하고 센시티브해야 되겠는데, 둔감해가지고 일의 경중도 모르고 화급성도 모르고 그저 뭐 이 물왕투수같이 이렇게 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하나님 좀 민감, 민감해야 돼. 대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무슨 의도로 그렇게 표정을 짓는지 말을 하는지 그걸 민감하게 캐치해서 반응을 해야 되겠는데, 전혀 둔감하다면 그거 어떻게 살겠냐는 말이에요. 미륵투기는 살기 힘들어요.
옛날 어른들이 뭐 여우 같은 부인하고는 살아도 곰 같은 아내하고는 살기 어렵다 그런 말이 있는데, 뭐 세계별 말이에요. 아무래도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 좀 민감해야 되겠는데, 여기 방탕하고 술 취하고 생활의 염려에 빠지면 마음이 둔해져 가지고, 마음이 둔해지니까 뭐 민감할 수 있나요? 아무 무능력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단 말. 구체적으로는 이, 이 방탕하지 말라는 거. 방탕이라고 하는 건 이 그거예요. 감각의 만족을 위해 무절제한 생활하는 거. 다시 말씀드리면 과도한 쾌락을 추구하는 게 방탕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적당한 즐거움을 다 주셨고, 어, 인간에게 주신 적당한 즐거움이 있단 말이에요. 가령 뭐 먹는 즐거움이라든지 가정의 즐거움, 또 기타 뭐 운동이나 취미생활의 즐거움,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지만 그 어떤 즐거움이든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한계를 넘어서서 과도하게 추구하게 되면 그게 죄가 되고 신앙생활에 큰 방해가 됩니다. 운동 좋은 일이죠. 근데 믿는 일을 등한시하고 운동한다. 거의 죄란 말이에요. 적당한 게 좋아요. 과연 이 적당선이 어떤 것일까? 뭐 기준이 정확하게 명확하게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아무튼 자신의 직무를 감당하고 믿는 일에 손해가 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자기 건강관리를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맛있는 음식도 다 먹을 수 있지만 아무리 맛있다고 배가 터지게 먹어놓으면 그 기도가 되겠냐. 이번에 그 엘에이 가서 사경회 하는데 한국에서 뭐 강사 목사님이 왔다고 뭐 대접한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순서를 찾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이용규 목사님도 한 끼 대접하고 싶었다고 하는데 차례가 없어. 끼니가 정해졌기 때문에. 그분들은 즐거움으로 대접하지만 또 뭐 그러나 그 강사가 거의 많이 먹고 그게 기도가 되겠으며 설교가 제대로 되겠냐는 말. 적당하게 먹어야지. 아무튼 그건 뭐 자기가 다 조절해야 된다. 방탕한 거, 이건 아무튼 과도한 쾌락의 추구라는 거. 그 다음에는 술 취하지 말라는 거. 이거 뭐 술 먹고 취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이 세상 것에 취하지 말라는 거.
세상 일에 취해 들어가면 그 믿는 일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고, 술 자체가 무슨 죄가 되지는 않겠지만은 그 술은 이차적인 범죄를 이 말하자면 가져다주는 근원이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전에도 한번 읽어봤습니다만 술 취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계속 그 술 취해 돌아간 사람들 뭐 일시적으로 뭐 어떤 유혹에 빠져서 한번 취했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 계속 회개하지 않고 예수 안 믿고 술 취하고 방탕에 돌아가면 그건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생활의 염려. 여기는 모두가 다 해당되겠는데 생활의 염려가 뭐가 죄가 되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되지만, 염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죄예요. 아니, 생명을 내신 하나님이 그 생명을 유지할 필요한 의식주를 주지 않겠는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한 거예요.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그 염려는 그 이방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했단 말. 그러니까 염려를 하게 하는 건 마귀 같아요. 마귀가 자꾸 염려하게 하는 거예요. 장래를 염려하게 하고 인생을 염려하게 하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텐데 자기가 염려하는 거예요. 그 염려, 우리가 기도 가운데 이 염려를 다 물리쳐야 합니다. 이 성경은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러면 주께서 권고하시겠고, 이 권고란 말은 도와준다는 뜻이 의역적 해석은 히브리 말로 파카드란 말인데, 권고가 어, 직역은 방문하다는 뜻입니다. Visit. 하나님이 방문해서 도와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염려를 다 맡기면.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잘되게 해줄 줄 믿고, 그 다음에는 기도하고, 그 다음에는 자기 할 일만 최선을 다 나가는 거예요. 뭐 염려한다고 뭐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겠습니까? 염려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맡긴다는 거, 믿음 없는 사람들은 잘 못 맡겨요. 맡긴다고 해놓고 염려는 집에 가서 혼자 다 하고 잠 못 자고 우울증 걸리고, 그게 뭐 신앙이냐. 맡겼으면 이제 하나님이 잘 되게 할 줄 믿고 아멘 하고 평안을 누려야 될 텐데, 내내 기도하고 맡긴다고 해놓고 집에 가가지고는 온갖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다 짊어지고 나가면 그 병 안 생기겠어요?
생활의 염려, 이것도 죄요. 염려하는 것은. 믿는 사람들의 최고의 특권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다 맡겨놓고 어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는 것, 그것이 우리의 특권인데, 최고의 특권인데 말이죠. 그걸 누리지 못하고 안 믿는 사람처럼 그렇게 돌아간다면 그거 얼마나 안타깝겠냐는 말. 오늘 이 염려가 많은 시대예요. 그래서 성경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맡긴다는 말은 그 영어 성경에 보면 굴려버리라는 거예요. 공을. 옛날 그 시골에서 수건놀이 하다가 노래하다가 수건이 정지하면 그 사람이 이 벌칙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한테 안 걸리려고 수건을 빨리빨리 맡겨버리죠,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염려거리가 많이 생기는데 살다 보면 그걸 자꾸 하나님께 토스해버리는 거예요. 계속. 자기가 짊어지면 터지니까. 터지면 자기가 당하잖아요. 아무튼 맡긴다는 건 믿음이 있어야 맡겨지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 부모님의 품에 떨어지면 안전히 보호할 걸 믿고 뭐 아무 걱정 없이 내 던져지는 것처럼 던지는 것처럼 몸을 그런 그 어린아 같은 심정으로 모든 걸 맡기는 마지막 시대에 염려거리가 참 많아지게 됐습니다. 이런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지 말 것을 말세 우리 성도가 취할 자세로 누가는 지적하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말씀이죠. 삼십육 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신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기도한다는 게 사실은 맡기는 것이죠. 또 깨어있다는 건 우리 중생한 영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것입니다. 즉 영으로 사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고요. 육으로 사는 건 잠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늘 깨어있으면 도둑이 다 침범해도 어, 발각, 발견할 수 있고 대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잠자면 그건 도둑이 뭐 도, 도둑질에 가도 뭐 대처할 수가 없단 말. 영으로 사는 것은 기도하는 생활, 늘 말씀으로 사는 생활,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영적 깨어있는 생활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한 주간 동안도 주의 은혜의 날개 아래 품으셨다가 오늘 거룩한 주일 새벽 미명에 습관을 쫓아 주의 전에 이렇게 나와 새벽 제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들의 삶을 돌이켜보면 참 하나님 앞에 너무 부끄럽고 너무 죄송하고 너무 안타까운 우리들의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앞에 나와 회개하고 자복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약하고 추하지만 주님 앞에 나오면 힘주시고 우리의 모든 추함을 곧 씻어주시는 주님인 줄 믿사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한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 복 주시기로 예비한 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 구속의 은혜에 감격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모든 것을 다 기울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친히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별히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우리의 마음이 둔하지 않도록 이 마지막 시대에 늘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온근 각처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도봉교회 권속들, 십팔 구역에 해당되는 모든 구역 식구들이 다 이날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이제 온전히 다 회복되어 예배가 회복되고 모든 봉사가 회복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온전히 회복되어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종일토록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의 귀에 나팔소리같이 들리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거칠고 죄 많은 세상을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마귀의 권세를 다 눌러주시고 오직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며 우리가 진리와 영감으로 말미암은 생명수를 마시고 먹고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그 성호를 높이는 복된 성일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